안녕하세요. FlowGolf의 최대룡입니다. 골프 스윙에서 클럽 헤드의 무게를 느껴라 하는 말을 참 많이 듣게 되는데요. 이 클럽의 무게, 클럽 헤드의 무게를 잘 다루지 못하면 우리가 리듬감 있게 스윙하지 못하고 정확하게 치지 못하고 공을 멀리 보낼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상급자로 갈수록 이 헤드 무게를 느낀다는 것은 너무나 필수적인 건데요. 어떻게 느끼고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오늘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클럽 헤드는 우리가 그냥 들자마자 느껴지는 게 클럽 헤드의 무게입니다. 클럽의 무게 때문에 생기는 제 손바닥에 그 무게감이 있어요. 얘를 위아래로 흔들 흔들 이렇게 해보면은요, 이게 헤드 무게를 느끼는 겁니다. 그래서 위아래로 이렇게 이렇게 또는 좌우로 이렇게 이렇게 해보면은 그 무게 때문에 생기는 그 압을 느끼는 거예요. 그 압력을 이렇게 느낍니다. 그쵸? 그게 잘 느껴지려면 어떻게 될까요? 우리가 그립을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? 우리가 그립을 너무 꽉 잡거나 아니면 너무 살살 잡으면 이제 막 클럽이 놀겠죠. 적당한 악력으로 잡아서 그 악력은, 내가 얘를 잡는 그 악력은 일정하게 유지를 하고, 그랬을 때에 내가 이 클럽 헤드가 주는 그 pressure, 압력을 더 잘 느낄 수가 있어요. 양쪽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흔들면, 그러면 백스윙을 이렇게 가서 클럽이 이렇게 넘어갔을 때 그때 압력이 느껴질 거고 딱 걸리는 느낌이 있어요. 그리고 툭 칠 때는 압력이 별로 없죠. 그리고 빵 치고 나서 반대쪽에서 또 탁 걸리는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L2L을 연습한다고 하더라도 클럽을 잡고 그냥 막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양쪽으로 흔들 흔들 하면서 그 헤드가 주는 압력을 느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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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서 리듬을 익히는 거예요. 따라오고 계시죠? 자, 그랬을 때 제가 양쪽으로 흔들듯이 자, 이렇게 이렇게 압력을 느껴요. 그 다음에 백스윙에서 여기서 딱 걸리는, 손에 걸리는 느낌이 있습니다. 그 클럽 헤드의 무게가 있어요. 그리고 스윙 하면 그 무게가 걸렸다가 발사되는 느낌이 있습니다. 무게가 딱 걸렸다가 발사. 마치 활 시위가 활에 딱 걸렸다가 딱 발사되는 게 있어요. 그쵸? 딱 걸립니다. 무게가.
이렇게 걸려요. 걸렸다가 놓아집니다. 자, 그때 어디에 걸리냐면 손바닥에 연장선이 이 검지 안쪽에 무게가 이렇게 걸리게 돼 있어요. 이렇게 걸리면 손바닥이 아니에요. 손바닥 쪽이 아니에요. 좀 더 손가락 쪽 방향, 요 앞쪽이에요. 그러면 얘를 내가 언제 던질지, 어떻게 던질지를 알게 됩니다. 마치 우리가 공을 던질 때 공의 무게가 내 손가락에 탁 걸려 있을 때 얘를 언제 던질지 알아요. 잘 던질 수가 있겠죠. 근데 공을 손바닥으로 이렇게 잡고 있으면 어떻게 던질지 잘 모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손가락 쪽에 탁 걸릴 수 있게 해주세요. 그래야지 내가 얘를 어떻게 던질지, 어느 방향으로 던질지를 알게 됩니다. 그래서 헤드의 무게를 그렇게 걸어 놓는 거고, 그 무게가 왔다 갔다 했을 때 이 무게를 내가 인지하기 때문에 헤드의 위치도 인지할 수 있어서 내가 스윙 도중에 채를 던질 때 공에다가 잘 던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쥐불놀이 하듯이 얘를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했을 때 클럽을 잡고 나는 클럽을 무게를 잘 느끼길 원하기 때문에 적당한 악력으로 잡고 잡는 힘으로 클럽이 왔다 갔다 할 때 클럽이 주는 압력이 변하는 거를 느낍니다. 그리고 그 압력이 변화가 여기서 있는데 그때 내 손가락 안쪽으로 탁 그 압력이 느껴져서 내가 언제 던질 줄 또는 어느 방향으로 던질 줄 알게 되는 거죠. 여기서 좀 더 나간다면 우리가 무게를 다룬다고 했을 때는 무게는요, 이렇게 제가 얘를 이렇게 움직여 보면 스윙, 스윙 위로 갈 때 천천히 가고 내려올 때 약간 빨라집니다. 중력 때문에, 그죠? 무게는 중력의 영향을 받는 거죠. 중력 때문에 얘가 떨어지는 가속이 붙는데 그 가속에 내 힘을 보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무게를 그네를 올리듯이 여기서 축 올려주고 다시 그네가 내려오듯이 내려오게 해주세요. 그 이미지를 갖게 된다면 우리가 스윙할 때 너무 막 급해지거나 너무 확 올라가거나 그러지 않고 그네가 자연스레 올라가듯이 그 느낌을 잘 찾을 수 있는 방법은 약간 앞으로 뺐다가 쭉 올려주면 좀 더 잘 찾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올라갈 때는 팩 집어들기보다 좀 더 널찍하게 그네가 올라가듯이 중력을 거스르듯이 이렇게 올라가죠. 거스르듯이 올라가고, 그리고 다운스윙 할 때 손에서 탁 압력을 받는 것처럼 몸에서 그 압력을 받으면 그러면 거리를 낼 수가 있습니다. 이 압력을 받는 것처럼 내 팔의 무게와 클럽의 무게 때문에 생기는 저항을, 무게를 몸으로 받으면 돼요. 몸으로 탁 걸리는 느낌이 있습니다. 여러분 여기서 탁 이렇게 걸렸던 것처럼 내 몸에서 탁 걸리는 게 있습니다. 그게 느껴지면 훨씬 거리를 많이 보낼 수 있어요. 그래서 손만으로 거는 게 아니라 몸으로 로딩을 거는 거예요.
그 로딩을 건다는 것이 뭔가 머리 어렵다 한다면 우리가 첫 번째로는 헤드의 무게를 먼저 느껴야 돼요. 흔들흔들 위아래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약간 손가락 아래쪽에 무게가 느껴지겠죠. 좌우로 하면은 무게가 좌우로 느껴지겠죠. 백스윙 방향으로 툭 가면은 자, 손가락 이렇게 검지 안쪽으로 무게가 탁 걸립니다. 근데 이 무게를 손으로도 느낄 수 있지만 손으로도 내 몸으로도 내 팔과 클럽 전체의 무게를 또 느낄 수가 있어요. 그렇게 진전을 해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손에서부터 이렇게 손에서부터 던지는 이 일을 또 잘 할 수 있어야 되며 몸에서부터 던질 수 있으면 거리를 더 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요점은 우리가 헤드 무게를 잘 느껴야 되는데, 헤드 무게를 잘 느끼고 클럽을 잘 다루려면 우선 그립을 적당한 악력으로 잡고 클럽 헤드가 내 손에 주는 그 무게, 압력을 자꾸 느끼려고 해보세요. 공만 치게 되면은 이런 것들을 못 느끼고 공 없이 양쪽으로 흔들흔들 많이 해보고 L2L 연습도 많이 해보고 위아래도 이렇게 해보고 그네가 된 듯이 그네 이미지로 이렇게 이렇게 스윙 해보는 것도 해보고, 그리고 백스윙 했을 때 검지 안쪽으로 무게가 걸려서 그게 던져지는 그 느낌을 느껴보십시오. 편안하게 또 멀리 리듬감 있게 칠 수 있으시게 될 겁니다. 네, 여기까지 최대룡 프로였고요. 오늘 제 레슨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